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이 장 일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며 빼앗고 집들을 탐하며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 내 백성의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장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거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coughs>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해서 베푼 혼인잔치와 같다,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고 비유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임금은 혼인잔치를 위해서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춘 후에 종들을 보내서 초청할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오라고 청하였습니다. 근데 초청받은 사람들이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또 다른 사람은 자기 사업체로 가고 할 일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남은 자들은 종들을 모욕하고 심지어 죽였습니다. 그러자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진멸하고 동사, 동네를 불사르고, 아, 청한 사람들이 합당치 아니하니까 네거리에 길로 나가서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라 하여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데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 때 혼인잔치에 걸맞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만나게 되지요. 네, 임금님은 그에게 왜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왔는가, 혼인잔치에 오는 줄을 몰랐는가 이렇게 묻고 아무 말도 답변치 못하니까 종들에게 명하여 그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말하고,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주신 말씀이 그거였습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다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뛰어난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뭐 다른 민족보다도 강하거나 잘났거나 뭐 이렇게 재능이 많거나 이런 것과 전혀 상관없는, 어떻게 보면 그냥 노예 백성이에요. 노예 근성만 남아버린 노예 백성들. 근데 그들을, 그 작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 부르심을 보라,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우둔한 자를 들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바로 이분이 없는 자를 들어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 부르심을 보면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없어요. 뛰어나게 보이는 것도 사실은 뛰어난 게 아니라 다 사연이 있어요. 주님을 믿게 되는 데 있어서는. 그러니까 뛰어난 사람들은 다 불렀는데 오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가 너무나 훌륭하다 보니까, 잘났다 보니까, 자기 힘으로 모든 일을 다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특별히 믿을 이유가 별로 없었던 거죠. 이병철 회장이 끝까지 예수를 잘 믿는 걸 고민하다가 죽었잖아요. 이건희 회장 원불교. 그러니까 잘난 사람들은 청했는데 오지를 않아. 혼인잔치에 오지를 않아요. 아무 문제가 없다면 왜 주님 앞에 나오겠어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다. 인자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세리와 죄인, 병든 자, 약한 자, 소외된 자, 마음이 슬픈 자, 이런 사람들이 다 예수를 만났어요. 아니, 그런 사람들이 누구였다고요? 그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잘난 사람이 선택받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예수 안에 들어가면 성적순이 사라져요. 그딴 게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주님 앞에 결국은 어떤 사람이 결국 끝까지 승리하냐 하면 겸손한 사람입니다. 아, 무릎을 꿇는 사람이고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사람이에요. Have mercy on me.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천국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고쳐먹고 주님을 향하여고자 하는 그 의지가 있는 사람이 결국은 그 사람들이 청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청함을 받아서 천국 잔치에 참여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들 가운데에는 천국 잔치에 어울리지 않는 복장을 한 사람들이 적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새롭게 언약을 맺지요. <clears throat> 너희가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서 살면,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형통할 것이다. 들어오고 나가고 복받고 네 후손이 복받고 그리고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할 것이다. 약속해 주셨지만 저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초청받은 것으로만 만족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를 않았습니다. 이게 오늘날도 너무 비슷해요. 교회는 다니는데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죠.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은데 진짜 택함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 땅에 이루어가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 그래서 인자가 다시 올 때 이 땅에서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탄식하셨던 겁니다. 아무튼 표면적으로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들의 이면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과는 크게 달랐습니다. 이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모습이 오늘 그와 같았습니다. 이 모습에 대해서 신랄하게 미가 선지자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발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힘 있는 부자들은 그 힘을 갖고 약한 자를 돌보고 선을 행하라고 힘을 주신 거거든요. 재능을 주신 것, 능력을 주신 것, 그걸 자랑하라고 준 게 아니라 그 힘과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섬기는 자로 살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준 힘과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자기 몸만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부한 자는 더 부, 더 부하기 위해서, 가진 자는 더 갖기 위해서 약한 자를 약한 자들의 것을 탐하여 집과 산업과 그리고 사람을 강탈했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또한 전쟁을 피해서 겨우 평안을 얻은 사람들이 의복을 빼앗고 그리고 부녀자와 아이들의 집을 권력으로 빼앗아 위험에 내몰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칭함은 받았지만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칭함은 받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을 때 그런 모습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하나님께서 베푸신 천국 잔치에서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행동들을 일삼고 그의 더러운 그런 더러운 옷을, 행실이 더러운 옷을 입고 살았다는 겁니다. 게다가 저들은 저들의 악행을 고발하며 회개를 촉구하는 선지자들의 입을 틀어막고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포도주와 독주가 넘치는 번영이나 예언하라고 조롱합니다. 그래서 막 이 암튼 듣기 싫은 소리는 듣기 싫어해요, 사람들. 그래서 우리 부부간에도 그렇잖아요. 아내가 꼭 해주는 말, 꼭 도움이 되는 말은 남자들이 정말 굉장히 안 듣죠. 그래서 이제 좀 나중에 어려움을 겪고 나면 그때 또 다시 후회하고. 근데 아무튼 귀에 거슬리는 얘기는 우리는 굉장히 듣기 싫어해요. 어떻게 해서든 좋은 얘기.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이런 행실을 하면 안 된다 하니까 그냥 또 왜 그런 예언을 하냐고, 좋은 얘기만 좀 해라. 항상 강대상에서 항상 좋은 얘기만 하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근데 모든 문제는 그들의 잘못된 그 삶의 태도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십삼 절을 읽습니다. 시작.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여기서 여호와께서 선두로 가시리라 라는 구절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 사실은 그렇게 이렇게 악행을 행한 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가지고 청함은 받았지만은 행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따라 살아가지 못하는 자들을 다 멸망하리라 예언한 다음에 남은 자들을 갖다가 추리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택함을 받은 자를 추리는 거죠. 근데 택함을 받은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여호와가 선두로 가는, 어, 선두로 여호와가 선두로 그들을 이끄는 사람들입니다. 보세요. 여기에서 삶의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제일 앞장서 계셔야 된다는 것. 누구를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 여호와를 선두로 가시게 하시고 우리가 그의 뒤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 그러면 우리 인생길은 언제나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생명의 길은 주의 뒤를 따라가는 것이지 내가 앞장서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내 뒤에 서게 하고 말씀을 따르는 대신에 신앙생활은 그저 문에만 있는 종교생활로 우리 자신의 탐욕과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면 그의 삶은 반드시 망하게 된다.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을 지나가시다가 뜬금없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이런저런 말이 오가다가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답변을 해서 큰 칭찬을 받죠. 그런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 살아나겠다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갑자기 나서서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어버리면 나는 편하지가 않은 거거든요. 지금까지 주님께서 다 모든 것을 해주고 먹고 사는 거 다 해결해 줬는데 예수님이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베드로의 생각으로는 이건 너무나 불행한 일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조금 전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이 문장을 외우셔야 됩니다. 사실은 진짜 우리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우리가 많은 순간 마음이 불편한 까닭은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해서 그래요. 우리는 사람 눈치를 많이 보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사람이 기분이 좋을 건가 나쁠 건가, 이게 관심이 많잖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인생의 그 생명과 축복의 길을 걸어가려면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는 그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하나님이 뜻하신 것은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발걸음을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 뜻이 때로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항상 앞장 세우는 것, 주의 일을 생각하는 게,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뭐 제발 염려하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리고 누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했다는 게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우리는 진짜 중요하게 생각할 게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우리에 대해서. 근데 이게 항상 보면 헷갈려요. 이 베드로도 헷갈렸던 거거든요. 사단 마귀는 늘 하나님을 제치고 선두에 서려는 세력입니다. 중요하니까 반복할게요. 사단 마귀는 늘 하나님을 제치고 제일 앞장서려고 하는 세력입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삶을 기뻐하기보다는 늘 사람 중심으로 사람을 선두에 세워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우리 마음을 유혹하는 세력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을 이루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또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즉 주님을 언제나 우리 말과 생각과 행동에서 앞세우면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의 선두에 누구를 세워야 돼? 예수를 세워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앞서가시는 그 길을 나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생명과 평안의 길이에요. 내 기분에 좋고 내, 내 뭐 삶을 좀 행복하게 해주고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길에 생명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영생 복락의 길을 걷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옛사람을 벗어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구수, 옛 정욕, 욕심에 따라서 행하는 그 구습을 따라 행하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면서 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들여서 쓰임받는 삶. 근데 이렇게 살아가지 않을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믿음의 공동체를 제일 먼저 심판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교회가 나와요. 일곱 교회 심판이 제일 먼저 있다는 걸 아세요? 그 다음에 세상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교회 심판이에요. 이게 놀랍지 않아요? 교회는 다 예수 믿는 사람들 다니는 데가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예요. 이거 이방인들은 이미 다, 그러니까 청했지만 아무도 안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안 온 사람들은 다 멸해버리는 거예요. 진멸해버리고, 그러나 온 사람들 중에서 가리는 거예요. 온 사람들 가운데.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청함을 받는 대로 끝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택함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택함을 받는 길은 딱 하나예요. 내 삶에 여호와가 선두로 서 있는가, 아니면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탐심과 내 욕심이, 인간적인 생각이 내 앞장서 있는가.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왜 네가 앞장서 있냐. 예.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교회를 다녀도요, 여전히 먼 사람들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복을 입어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앞장 세워서, 하나님을 앞장 세워서 그 뒤를 따라 여호와가 선두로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에 순종해서 여호와를 선두에 모시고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 일을 생각하시며 자기를 부인하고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 사명을 지고 예수를 뒤따라 온전한 생명과 평안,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여호와를 선두로 모시고 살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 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내가 앞장서서 내 욕심이, 내 탐심이, 내 정욕이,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이 앞장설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은 중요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항상 중요해서 눈치 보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 우리 안에서 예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늘 주님을 앞장세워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 각자에게 맺으신 주어진 십자가 사명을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가는 저희 신앙생활이 되게 해주심으로 생명과 평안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우리 발걸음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